삼각형의 닮음 조건을 하기 전에 1학년 때 배운 합동 조건을 생각하면 삼각형의 합동 조건으로는 SSS 합동, SAS 합동, ASA 합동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. 그렇다면 삼각형의 닮음 조건은 SSS 닮음, SAS 닮음, AA 닮음 세 가지가 있는데 SSS 닮음은 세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한 삼각형의 닮음 조건, SAS 닮음은 두 변의 길이의 비가 같고 끼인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의 닮음 조건. 자, ASA 합동에서 S가 빠진 AA 닮음은 두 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의 닮음 조건입니다. 그래서 합동 조건과 비슷하지만 ASA 닮음이 아니라 AA 닮음인 걸 기억하면 됩니다. 닮음인 도형 찾기. 우선 1번의 예제에서는 삼각형 ABC와 ACD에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ABC에서 가장 긴 변 25대 ACD에서 가장 긴 20의 길이의 비와 중간 길이인 20대 16과 그리고 제일 짧은 길이인 15대 12가 모두 5대 4의 비를 가지므로 세 변의 길이의 비가 같게 됩니다. 그래서 두 개의 삼각형은 서로 세 변의 길이의 비가 같으므로 SSS 닮음이 되는데, 자, 삼각형 ABC와 닮음을 쓸 때는 항상 꼭지점을 맞춰줘야 합니다. 그래서 제일 짧은 길이의 대각인 A를 먼저 썼으므로 이 삼각형에서도 제일 짧은 길이의 대각인 A를 먼저 쓰고, 그 다음에 B는 중간 길이의 대각이므로 이 삼각형에서도 중간 길이의 대각인 C, 그리고 제일 긴 변의 대각을 썼으므로 이 삼각형에서도 제일 긴 대변의 각을 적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두 개의 삼각형은 SSS 닮음이 됩니다. 자, 두 번째 예제에서는 ABC는 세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지만 닮음이 될 수 있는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지 않으므로 SAS 닮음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럼 끼인 각이 같아야 하므로 공통인 각을 찾아주면 바로 각 A가 공통인 각이 되고, ABC 삼각형에서 각 A를 끼고 양옆의 두 변의 길이가 9대 6이 되고 작은 삼각형 ACD에서는 각 A를 끼고 두 변의 길이 비가 6대 4가 되어서 이것들의 길이의 비는 3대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두 변의 길이 비가 같고 끼인각이 공통이므로 삼각형 ABC와 닮음인 삼각형은 SAS 닮음이 되는데, 자, ABC에서 끼인 각과 긴 변 그리고 짧은 변 순서로 적었으므로 삼각형 ADC도 끼인 각과 긴 변인 C 그리고 짧은 변인 D 순서로 적어줍니다. 세 번째처럼 변의 길이가 나와 있지 않는 삼각형은 AA 닮음이라 생각해줍니다. 그러면 같은 각이 나와 있으므로 공통인 각을 하나 더 찾으면 각 B가 공통인 각이 됩니다. 그리고 동그라미 각으로 같으므로 두 개의 삼각형 ABD와 ABC는 서로 닮음이 됩니다. 자, 그럼 삼각형 ABD와 자, 닮음인 삼각형을 쓸 때는 꼭지점에 맞춰서 쓰는데 ABD에서 동그라미 각과 공통인 각 순서로 적었으므로 ABC 삼각형도 동그라미 각과 공통인 각 순서로 적어줍니다. 그래서 ABD와 CBA는 서로 AA 닮음이라는 게 나옵니다.